저희는 나쁜 년들입니다.
저희가 하도 잘해서 다른 반이 낄 틈이 없어요.
애들에게 폐가 되겠죠.
찬양제는 저희가 존재하는 이유이자 삶의 원천입니다.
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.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 번째 날이니라. 창세기 1장 31절 말씀. 아멘.
하고 싶은 거야 너무 많죠.
1등도 하고 싶었고.
니들 연습 안 하냐?
춤 좀 잘 춰봐 이 새끼야. 얼마나 나와.
이 개새. 꼴자 할까 너?
저희 우승 되죠?
2학년도 대상 탈 수 있다는데 얼마나 탐났겠습니까?
상금 어딨냐?
저희가 열심히 노력한 이유는 우승 때문입니다.
꼴등이요? 저희 그럼 모르는데.
네가 무슨 벙어리냐? 노래도 못 부르게.
2학년 4반과 아 뭐야.
꺼져라.
저희 참 잘하죠?
우승한다는 사람이. 야 잘한다.
너희 개새.
쌤만 믿어.